온 세계 목사님들과 기자님들은 신천지의 온라인 강의를 듣고 기뻐하고 대환영하였습니다. 하나 한국의 목사님들은 자기 교회 성도들이 신천지에 갔다 하여 그에 대한 좋지 못한 감정으로 신천지를 이단이라며 핍박하였습니다. 하면 한국 목사님들은 정통이고 신천지와 또 신천지의 강의를 환영하는 온 세계 목사님들은 다 이단이라는 것입니까? 한국의 목사님들, 신천지가 육하원칙에 입각하여 성경에 대해 바른 증거를 함에도 신천지를 이단이라고 한다면 진리를 말씀하신 하나님과 예수님도 이단이라는 말이 됩니다. 핍박을 해도 진리는 진리이고 비진리는 비진리입니다. 신천지가 잘못 증거한 것이 있으면 성경을 근거로 그 잘못을 말해야 할 것입니다. 신천지에 온 성도들은 이전에 목사님들의 교회에서 매월 십일조 등 헌금을 내며 신앙을 했습니다. 목사님들의 교회에서 신천지 교회로 올 때는 그만한 이유가 있었을 것입니다. 신앙을 하는 것은 천국에 가기 위한 것이고 성경 말씀은 곧 천국 가는 길입니다. 신천지가 개신교보다 더 확실하게 천국 가는 길을 알려주기 때문에 성도들이 신천지에 온 것으로 압니다. 이 말 맞지요? 마태복음 이십삼 장에 바리새인 목자들이 천국 문을 닫고 자기도 가지 않고 성도들도 가지 못하게 한 것 같이 오늘날도 천국에 못 가게 막는 것은 마귀와 같은 행동이 아닌지요. 성도들은 신천지의 진리가 더 낫기 때문에 오는 것입니다. 목사님은 진리와 비진리 중 어느 것을 갖기를 원하십니까? 신천지는 새 언약의 약속의 말씀 계시록을 육하원칙에 입각하여 가감없이 가르쳐 줍니다. 목사님들이 신천지에 와서 이 말씀을 배운 후 여러분들의 교회에 가서 이를 가르치면 성도들이 신천지까지 오지 않을 것입니다. 성도들은 진리의 말씀에 목이 말라 수정 같은 생명수를 마시기 위해 생명수가 샘솟는 곳 신천지에 모여온 것이며 만국이 이곳에서 하나님께 경배하였습니다. 아멘.